2021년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관련 청소년 작품 공모전 온라인 시상식에 참석해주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시상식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이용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시상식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사전 제작 영상으로 진행한다는 점 양해 바랍니다. 여성가족부는 국민의 올바른 역사관 정립과 인권 증진에 기여하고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의 존엄과 명예회복을 위한 기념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2014년부터 매년 진행하고 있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관련 청소년 작품 공모전을 통해 청소년들이 일본군 위안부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능동적으로 참여해 여성인권과 평화의 가치를 올바르게 배우고 인식하는 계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1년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관련 청소년 작품 공모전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여성가족부 정영애 장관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청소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성가족부 장관 정영애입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한 어려움 속에서도 2021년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관련 청소년 작품 공모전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수상자 여러분들의 얼굴을 마주보고 인사드려야 하는데 영상으로 격려와 축하의 말씀을 전하게 되어 아쉬움이 남습니다. 올해로 8회를 맞이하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관련 청소년 작품 공모전은 미래 세대를 책임질 청소년 여러분들이 일본군 위안부 피해의 문제를 함께 고민하고 참여하는 배움의 장으로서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위안부 피해 역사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여러분들께서 작품에 담아주신 잊지 않도록 기억하고 이어나가겠다는 메시지는 향후 기림의 날 기념식, 국내외 특별 전시 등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기념사업에 지속적으로 활용되며 전 국민에게 큰 울림을 줄 것입니다. 청소년 여러분, 예술에는 사람과 시대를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시간과 장소를 초월하는 예술작품은 과거의 사건을 기억하고 기록하는 데 머물지 않고 올바른 길로 우리를 이끌며 보다 나은 미래를 지향하게 해줍니다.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이 창작하신 작품들 역시 위안부 피해자 명예회복과 인권 증진을 위한 귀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현재 생존하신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는 13분이십니다. 여성가족부는 피해자 할머니분들이 편히 지내시도록 지원하는 한편 본 공모전을 비롯한 다양한 기념사업을 통해 피해자 명예회복 및 인식 개선, 인권 증진에 더욱 힘쓰겠습니다.
청소년 여러분들께서도 역사를 기억하고 피해자분들의 삶에 공감하는 마음으로 일본군 위안부 문제에 더욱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공모전에 참여해주신 청소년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수상자분들에게도 진심으로 축하의 마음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장관님의 말씀처럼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기억하고 미래로 나아갈 것인가에 대해 우리 청소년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고민했는지 궁금한데요. 지난 약 100일간 여러분과 함께한 공모전의 발자취를 영상으로 만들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2021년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관련 청소년 작품 공모전은 2021년 6월 18일부터 9월 24일까지 99일간 공모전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받았습니다. 미술 디자인 분야는 모두 959건이 접수됐고요. 영상 음악 분야는 모두 42건이 접수됐습니다. 지난 10월 1일부터 14일까지 1차 심사가 진행됐고, 이를 통해 선정된 미술 디자인 74작품, 영상 음악 22작품에 대한 대국민 심사가 10월 18일부터 27일까지 공모전 홈페이지를 통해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11월 5일 최종 심사를 통해 수상작이 마침내 선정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심사위원장을 맡게 된 한양여자대학교 시각디자인과 문상용이라고 합니다. 이번 공모전은 초등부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대학부까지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참여를 하셨는데요. 학생들이 위안부에 대해서 잘 표현을 했고 피해자에 대한 그 사랑이 정말 많이 느껴졌던 공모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주제 선정서부터 시작해서 컨셉이라든가 아이디어라든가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다양하게 잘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심사였고 굉장히 열심히들 잘하셨습니다. 이번 공모전 계기로 여러분들이 위안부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어떤 사랑하는 마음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2021년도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관련 청소년 작품 공모전의 심사위원장을 맡은 수원대학교의 김석범 교수라고 합니다. 본 심사를 심사위원들과 같이 심도 있게 논의를 했습니다. 우수한 작품들을 선정을 하게 됐는데요. 심사의 공정성은 물론이며 이 작품이 갖고 있는 어떤 의미, 역사적 어떤 사실에 대한 그 무게감들을 이번 심사 과정에서 제가 느꼈고요. 이번 작품을 또 보면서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 마음을 다시 새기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됐었던 심사였던 것 같습니다. 많은 논의가 있었지만 중등부나 고등부 학생들이 좋은 작품들을 보여줬고요. 내년도에 동일한 사업이 진행이 된다면 더 많은 그 청소년들이 참여를 하기를 희망하고요. 이번 공모전 많은 분들한테 큰 영향력을 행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분 심사위원장님의 심사평 잘 들었습니다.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 철저한 기준에 맞춰서 심사가 진행됐고 그 과정을 거쳐 선정된 작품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국무총리상 수상작입니다. 미술 디자인 분야 국무총리상 장소영 학생의 따뜻하게 감싸줄게요입니다. 털실로 만들어진 손이 소녀상의 발을 감싸는 모습을 표현하고 물망초를 통해 시간이 지나도 위안부 문제를 기억하고 바로잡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는 주제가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울산 애니언 고등학교 1학년 장수영입니다. 학원 선생님께서 추천하셔서 하게 된 공모전인데 이 공모전을 통해서 일본군 위안부 문제에 대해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고 피해자 할머니들이 얼마나 아프고 힘들었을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 문제를 더 많은 사람이 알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그림을 그렸는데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제 그림이 조금이나마 할머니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영상음악 분야 국무총리상 나비팀의 소녀의 날개입니다. 서정적인 터치의 영상과 그 속에 담긴 자유에 대한 소망을 표현한 점이 심사위원들에게 높게 평가됐습니다.
먼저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저희는 소녀의 날개라는 영상을 만들면서 그 당시 소녀였던 위안부 할머님들의 자유에 대한 소망을 반영해보고자 하였습니다.
이번 공모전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위안부에 대해 더 관심을 가지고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국무총리상을 수상한 두 팀 모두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상 수상작입니다. 미술 디자인 분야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상 박선영 학생의 나의 동생입니다.
웹툰인 나의 동생은 위안부에 대해 안일하게 생각하던 한 할아버지를 통해 위안부에 대한 사람들의 통념을 일깨워주는 작품으로 심사위원들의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다음은 영상음악 분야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상 위위 프로젝트 팀의 위위 프로젝트 위안부 모두 함께 위로해요입니다. 위위 프로젝트 위안부 모두 함께 위로해요는 위안부 피해 역사를 지역사회에 상기시켜 할머니들께 보내는 메시지를 롤링페이퍼 형식으로 만든 작품으로 학생들의 정성과 노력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수상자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다음으로 여성가족부 장관상 수상작입니다. 여성가족부 장관상은 미술 디자인 분야 14명, 영상음악 분야 5팀 등 모두 19팀입니다. 먼저 미술 디자인 분야입니다. 호칭은 생략하겠습니다. 최문정, 기억 그리고 희망. 권민지, 물망초와 나비. 안가인, 기억하러 절대로 잊지 않겠습니다. 김로서, 눈물이 바다가 되기 전에. 임초은, 상처 입은 우리의 이야기. 정봉원, 기억. 김수정, 옅어지지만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양예진, 소녀들의 아픔 함께 기억하겠습니다. 김민주, 역사 속에서 기억해야 할 아픔. 김소정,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고유경, 아직 그 시절에 머물러 있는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 조서연, 우리가 지켜야 하는 것. 김현서, 자유와 평화가 찾아오는 그날까지. 김창호, 꿈입니다. 다음은 영상 음악 분야입니다. 김가람, 소녀의 바람. 아산중학교 소년합창단, 소녀의 꿈. 이지은, 어느 할머니의 노래.
최진, 몽, 집으로 가는 길. 마지막으로 조윤정, 소망입니다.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 드립니다. 지난 짧지 않은 공모 기간 동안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의 메시지 하나하나 소중히 간직하고 기억하고 나누겠습니다. 영상, 음악, 미술, 디자인 분야의 수상작은 공모전 홈페이지 수상작 갤러리에서 감상 가능하고 11월 29일부터 12월 3일까지 지하철 9호선 봉은사역에서 오프라인 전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작품을 통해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의 아픔이 치유되고 명예가 회복되는 그날이 하루빨리 다가오길 저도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2021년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관련 청소년 작품 공모전 시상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진행의 아나운서 이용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